네, Bible Insight, 말씀의 맥락을 보다. 보이지 않아도 한 걸음을 내딛는 순간 하나님은 그 순종 위에 길을 세우신다. 순종은 언제나 우리의 이해보다 먼저 찾아옵니다. 하나님은 전부를 설명해 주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납득할 만한 이유도 확인할 만한 보증도 주지 않으실 때가 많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랬습니다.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말씀은 단 하나뿐이었습니다. 어디인지, 얼마나 걸릴지, 무엇을 잃어야 하는지 어떤 정보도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움직였습니다. 순종이란 바로 이런 한 걸음입니다. 내 이해가 온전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신뢰가 나를 움직이게 하는 걸음. 때때로 하나님은 우리가 납득할 수 없을 만큼 조용하게 요구하십니다. 지금 이 길로 와라. 내가 보게 할 때까지 기다려라. 네가 내려놓아야 할 것을 내려놓아라. 이 요구가 버거울 때 우리는 마음속으로 질문합니다. 왜 지금입니까? 왜 이 방법입니까? 왜 하필 저입니까? 하지만 순종은 질문의 답을 얻고 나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순종은 답을 찾기 전에 하나님을 먼저 신뢰하는 고백에서 출발합니다. 우리가 순종해야 하는 이유는 단순히 더 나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순종은 결과 중심이 아니라 관계 중심입니다. 아이가 부모의 손을 잡고 길을 건너는 이유는 도시 구조를 잘 알아서가 아닙니다. 부모가 안전한 길을 알고 있다는 관계의 신뢰 때문입니다. 우리의 순종 또한 동일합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준비하셨는지 다 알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선하시다는 사실, 그분의 본성이 변하지 않는다는 사실, 그것이 순종의 근거입니다. 성경에서 가장 놀라운 순종의 장면들은 대부분 이해할 수 없는 상황에서 일어났습니다. 베드로는 밤새도록 물고기 한 마리 잡지 못했지만 예수님이 다시 그물을 내려라 하셨을 때 그는 전문 지식을 내려놓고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그 순종 안에서 새로운 일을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나를 신뢰하느냐? 내가 너의 아버지임을 믿느냐? 순종은 그 질문에 대한 조용한 고백입니다. 우리는 종종 큰 결단, 큰 희생, 큰 사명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하나님은 대부분의 순종을 아주 작은 자리에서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작은 친절을 베풀고, 작은 죄를 멀리하고, 작은 불편을 감수하며, 작은 믿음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 이런 작은 순종이 쌓이면 어느 날 우리는 큰 믿음의 길 위에 서 있습니다. 다윗은 양을 돌보는 작은 책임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배웠습니다. 요셉은 감옥이라는 작은 공간에서 성실함과 신뢰를 잃지 않았습니다. 이 작은 순종들이 결국 하나님의 큰 일을 감당하는 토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능력이 없는 사람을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작은 것에 순종할 마음을 가진 사람을 세우십니다. 우리가 순종으로 내딛는 한 걸음은 때때로 아무 변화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보이지 않는 걸음을 사용해 우리의 인생의 길을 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 앞에 섰을 때 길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길은 순종 이후에 생겼습니다. 모세가 지팡이를 들기 전에는 바다가 갈라질 이유조차 없었습니다. 순종은 길이 없는 곳에서 길을 만드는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움직이면 하나님은 그 순종 위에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길을 세우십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도 이 장면은 반복됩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길이 없어 보여도 내가 너를 인도한다. 순종은 그 말씀에 대한 조용한 아멘입니다. 순종은 단순한 행동이 아닙니다. 삶의 방향을 바꾸는 결정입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순종은 결국 가장 안전한 길이며 가장 복된 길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부드럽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한 걸음 걸어라. 이 한 걸음이 우리의 인생을 다시 쓰는 시작이 됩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잠언 삼 장 오 절.